가만히 있어.
머리 붙이고.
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잠시만요. 머리를 제가 못 움직이게.
착해, 착해, 착해. 응.
아니야, 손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, 좀. 넌 눈 해줄게. 응. 들어갔어. 들어갔어. 응. 응. 이렇게 들어갔어. 들어갔어. 다 들어갔어. 다 들어갔어.
어이, 잘했네.
어. 넌 눈 저기 하느라.
<laughs>
넌 눈 다 들어갔어.
어, 됐어,
잘했네, 우리
어.
응, 됐어, 됐어.
솜이. 어이구, 세상에.
눈 다 들어갔어.
우리 솜이 너무 잘하네.
거기에. 어.
어이구, 세상에.
넌 눈 떠지는 게 틀렸잖아. 응.
아이고.
눈에 다 들어갔어.
어이구, 세상에.
응.
응? 솜이가 주원이보다 훨씬 침을 잘 맞네.
그러는 게 훨씬 잘 맞지.
주원이는 여기 올라오면서부터 또 막 울기 <laughs> 시작해가지고 차 안에도 안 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
응, 응,
그래서 제가 침 안 맞는다고 그랬더니 무섭다고 막 혼자 있는다고 그래가지고 또 어리고 달래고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, 아유, 저거 진짜.
응, 응,
아, 요즘 이제 겨울이 막 또 더 긁더라.
응, 응.